Do you know why you're here?
그랜드 테프트 오토, 줄여서 GTA. 아무래도 그랜드 테프트 오토라는 full name보단 지티에이가 익숙하신 분들이 더 많을 것 같습니다. 락스타 게임즈에서 유통하고 있는 샌드박스식 액션 어드벤처 게임 시리즈로 게임을 좋아하는 분들은 한 번쯤은 무조건 해봤거나 게임을 안 하시는 분들도 한 번쯤은 들어봤을 법한 그만큼 유명한 작품이며 과거부터 현재까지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게임입니다. 오늘은 GTA 시리즈 역사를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그랜드 테프트 오토. 그랜드 테프트 오토 시리즈의 기념비적인 첫 작품으로 주인공이 범죄 조직의 명을 받아 무고한 시민들이 사는 도시에서 대난장을 피운다는 파격적인 설정으로 드라이빙, 슈팅, 사운드, 그래픽 등등 어느 것 하나도 특출난 점이 없었지만 범죄와 자유도로 승부를 본 작품으로 턱없이 넓은 맵을 내 멋대로 휘젓고 다니며 내키는 대로 차를 뺏고 사람을 밟고 아무 곳에나 총기를 난사하는 그야말로 원초적인 게임으로 당연히 논란도 있었지만 게임의 열광적인 팬들과 판매량으로 찍어눌러 전미의 게임 평단을 말 그대로 수라장으로 몰아넣어 천구백구십칠 년 세기말의 풍경을 보여주는 작품입니다. 번외로 천구백구십구 년 시리즈 최초의 디엘씨가 발매되었지만 좋지 못한 게임성으로 소문없이 잊혀져버린 작품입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지티에이 투. 샌드박스 게임으로 마니아를 긁어모은 전작에 고해상도 그래픽, 부드러운 애니메이션, 조금 더 깊은 줄거리를 담았으며 이천십삼 년 애니웨어 시티라는 가상의 대도시에서 활동하는 범죄자 클로드 스피디의 이야기를 다루는 작품으로 발매 당시 직관성이 떨어지고 불친절한 조작 방식으로 논란이 있었을 만큼 혹평을 받은 부분도 있으나 대체 불가능한 게임성으로 여전히 많은 인기를 얻은 작품으로 본 작품의 네이밍이 그랜드 테프트 오토의 약칭인 지티에이 투로 발매되어 사람들이 잘 알지 못해 판매량이 적게 나와 제작사에서 급하게 그랜드 테프트 오토 투로 제목을 변경하여 재출시하는 해프닝도 있었던 작품입니다. 이천일 년 그랜드 테프트 오토 쓰리. 현재의 지티에이와 오픈월드 게임의 대중화를 있게 해준 기념비적인 작품으로 작중 배경은 이천일 년 리버티 시티로 카탈리나, 미구엘, 클로드로 구성된 강도단이 리버티 은행을 털면서 시작되며 당시대 기준 쓰리디로 도시 하나를 통째로 또한 상당히 섬세하게 구현해 상당한 이목을 끌었고 완성도 높은 콘텐츠 구성으로 투디 작품의 성공적인 쓰리디 이식으로 평가받는 대표적인 사례로 꼽히면서 전편들과는 다른 압도적인 판매량을 내며 이 편까지 마니아층만 알던 지티에이를 지금의 위치로 올려놓은 명작으로 평가받으며 이천십육 년 세계 비디오 게임 명예전당에 수록되며 그 가치를 인정받은 작품입니다.
이천이 년 그랜드 테프트 오토 바이스 시티. 전작 그랜드 테프트 오토 쓰리의 게임성을 더욱 다듬고 다듬은 게임으로 작중 배경은 천구백팔십육 년 마이애미를 본뜬 가상의 해변도시 바이스 시티로 드디어 말을 할 수 있게 된 주인공과 영화를 보는 듯한 스토리, 게임 내 배경인 팔십 년대 플로리다의 분위기로 더욱 깊어진 시나리오와 다양한 탈 것, 즐길거리를 제공해 호평받았으나 늘 그렇듯 폭력성으로 구설수에 오르고 좋은 물리 엔진으로 바다를 잘 표현했으나 정작 캐릭터가 수영을 하지 못하고 가라앉는 것 때문에 많은 질타를 받은 부분도 존재하나 이천삼 년 골든 조이스틱 어워드 수상과 함께 플레이스테이션 투 단일 타이틀 판매량 사 위를 기록하는 등 많은 인기를 얻은 작품이기도 합니다. 이천사 년 그랜드 테프트 오토 산 안드레아스. 전작인 바이스 시티가 천구백팔십육 년을 배경으로 했다면 이번 작은 천구백구십이 년이 배경으로 천구백구십 년대 엘에이 흑인 갱스터의 삶을 그렸으며 압도적인 규모의 맵으로 로스앤젤레스, 샌프란시스코, 라스베이거스, 네바다 사막 등을 모티브로 해 다양한 지역이 등장하며 뛰어난 게임성과 엄청난 볼륨으로 GTA 시리즈 전체로 따져도 무척 높은 평가를 받은 작품으로 발매 직후 현재까지도 게이머들 사이에서 명작 오픈월드 게임을 꼽을 때 빠지지 않고 거론되는 최고의 걸작이란 평가를 받습니다. 번외로 이천사 년 게임보이 어드밴스로 발매된 그랜드 테프트 오토 어드밴스에서 그랜드 테프트 오토 쓰리의 별도 설명 없이 적당히 넘어간 부분을 메우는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천오 년 그랜드 테프트 오토 리버티 시티 스토리스. 이천오 년 피에스피로 출시된 시리즈 최초의 피에스피 전용 타이틀이며 그랜드 테프트 오토 쓰리와 같은 리버티 시티를 배경으로 하고 있으나 이번에는 본격적으로 범죄 조직원의 삶을 다루며 기존까지 풀어낸 시리즈 세계관의 풍부한 인물 구성을 바탕으로 리버티 시티의 또 다른 이야기들을 무리 없이 풀어내어 상당히 좋은 평가를 받은 작품이지만 전작 산안드레아스의 후속작으로서는 불만족스럽다는 의견도 있는 작품입니다. 이천육 년 그랜드 테프트 오토 바이스 시티 스토리스. 전작과 마찬가지로 피에스피로 출시되었으며 배경은 천구백팔십사 년으로 군인인 주인공 빅터 밴스가 일련의 사건으로 군대에서 쫓겨나 도시에서 자리를 잡기 위해 범죄 조직으로 흘러들어가는 이야기를 그리고 있으며 다양한 변화와 함께 시리즈 세계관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게임으로 기대를 받았으나 그랜드 테프트 오토 어드밴스와 더불어 시리즈에서 유일하게 평점, 흥행, 인지도 등 다방면으로 실패함으로써 시리즈 세계관 시리즈를 아쉽게 마무리하게 된 작품입니다.
이천팔 년 그랜드 테프트 오토 포 에이치디 세계관의 시작을 알린 첫 작품이자 칠 세대 콘솔 기기인 피에스쓰리와 엑스박스 삼백육십의 첫 타이틀이며 새 물리 엔진으로 개선된 그래픽을 적용하고 다양한 상호작용 요소를 구현해냈으며 그랜드 테프트 오토 쓰리에서 일찍이 등장했던 배경인 리버티 시티를 현실의 뉴욕에 더욱 가깝게 묘사했고 한 이민자의 비극을 통해 이 시대의 아메리칸 드림을 조명하는 이야기가 많은 공감을 얻으며 전작들에 비해 훨씬 깊어진 내러티브와 구성, 그리고 월등히 발전한 연출이 높은 평가를 받았고 지티에이의 백미라 할 수 있는 게임 전체를 수놓는 문화적 코드와 블랙 유머가 절정에 달했다는 평을 받으며 좋은 평가를 받았으나 낮은 최적화 문제로 이슈가 되며 큰 비판을 받기도 한 작품입니다. 번외로 총 세 편의 확장팩인 더 로스트 앤 댐드와 발라드 오브 게이 토니, 닌텐도 디에스 기종으로 출시된 차이나타운 워즈가 있으며 세 작품 다 아쉬운 부분도 있지만 괜찮은 평가도 받습니다. 이천십삼 년 그랜드 테프트 오토 파이브, 명실상부 지티에이 시리즈 중 최고의 흥행을 기록한 작품으로 로스산토스를 배경으로 트레버, 프랭클린, 마이클 세 명의 주인공이 풀어나가는 이야기를 중심으로 하며 맵, 오브젝트, 컨텐츠 모두 시리즈 역대 최대 스케일과 발전된 편의성, 생동감 있는 엔피씨, 극대화된 풍자적 요소, 발전된 연출과 뛰어난 최적화로 좋은 평가를 받았으나 한영키가 먹히지 않는 문제나 온라인 운영으로 인한 싱글 스토리 홀대, 모드에 대한 견제, 좋지 않은 클라이언트 관리, 이천이십일 년 이후 악화된 운영으로 콘텐츠 질까지 떨어져 예전만한 화제성을 보여주지 못하며 많은 비판을 받고 있으나 많은 유저들이 플레이했었고 지금도 즐기는 게임 중 하나임은 분명한 작품입니다.
Do you know why you're here?
이천이십오 년 그랜드 테프트 오토 식스, 전작 그랜드 테프트 오토 파이브 이후 무려 십이 년 만에 나오는 정식 후속작으로 시리즈가 시리즈인 만큼 전체적으로 차기작에 대해서는 매우 기대하는 반응이 많으며 이러한 기대를 반영하기라도 한 듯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오일에 공개된 지티에이 식스의 첫 번째 예고편이 공개 삼십이 시간 만에 조회수 일억 회를 돌파하는 등 엄청난 파급력을 보여주며 이십일 세기 최대 기대작이란 평을 받으며 발매가 무척 기다려지는 작품 중 하나입니다. 오늘은 지티에이 시리즈의 역사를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지티에이의 세계관이 투디, 쓰리디, 에이치디로 넘어가며 변화하는 그래픽과 이야기가 상당히 매력적으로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이것이 아니더라도 대체 불가능한 게임성이며 정말 뇌 빼고 즐기기 너무나도 좋은 게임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남겨주셔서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